고객님들께 딱 맞는 나무를 골라드리는 고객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부신이 분홍 만들더라. 고객님들의 인정을 비전으로 삼아 좋은 품종 건강한 나무를 생산하여 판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신농원입니다. 이제 무더위도 끝이 나갑니다. 어제 태풍이 전라도 지방을 지나가고 있고 오늘은 태풍 후에 바람이 조금 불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여전히 무더운 날씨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오늘도 부신농원에서는 적심을 하고 있습니다. 육 차 적심을 하고 있거든요. 어, 직원들이 이렇게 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잘라 놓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은 접목 부위부터 시작해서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곳에서부터 가지가 나 있고, 그 가지들을 적심한 자국들이 보이죠. 적심, 적심, 적심 계속해서 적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심을 계속 쭉 했더니 어떻게 되느냐 보시면은 어, 키가 제가 일 미터 칠십오인데 이십, 사십, 오십 하면은 한 이 미터 삼십 정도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쭉 가지가 다 있잖아요. 어떤 묘목이 좋은 묘목이냐 하면은 어, 복숭아는 밑에부터 눈을 다 쓸 수 있으면 가장 좋은 묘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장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눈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고 이 끝까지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묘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묘목은 어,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어떻게 심느냐 하면 그냥 갖고 가서 이런 각도로 그냥 심습니다. 밑에서부터 쭉 오십 도 각도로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은 이 가지들은 벌써 옆에 측지와 결, 결실 가지들이 어, 이미 다 형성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굳이 자를 필요가 없습니다. 어, 가서 그냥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눕혀 심으면은 옆에 측지들이 부주지가 되고, 삼 번 주지를 하려면은 삼 번 주지가 날 곳에 가지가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이때까지 어, 묘목업을 한 삼십 년 정도 하면서 어, 그 어떤 곳에도 이렇게 묘목을 생산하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단부는 가지를 쓸 수 없는 가지들이 대부분이고, 어, 상단부에만 가지들이 있어서 어디서부터 가지를 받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어, 이런 묘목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심어버리면 가지 나무 수형이 거의 금방 완성이 됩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은, 어, 워낙 방제가 잘 돼서 하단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단부까지 어, 병이 든 곳이 없고 진이 나오는 것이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잎 상태도 너무 완벽하잖아요. 이런 나무들도 보시면은 어, 아주 완벽한 이런 묘목을 어, 준비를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이 수많은 나무들에게 일일이 어, 육 차에 걸쳐서 지금 계속 적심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복숭아 묘목이 필요하시면은 이런 명품 묘목을 어, 심으시면은 빨리 수, 어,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어, 멋진 어, 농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즘 너무 기쁜 소식들이 많습니다. 어, 낮에 고온이 너무 심해서 당도가 안 올라오는 복숭아들이 많고, 특히 황도 쪽으로는 떫고 씹은 맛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깜짝 놀랄 소식들을 고객들이 보내주십니다. 뭐 마이스터 하시는 분들이 어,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어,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셔요. 이렇게 무더워서 어, 복숭아가 당도가 없는 이 시기에도 십팔 점 오, 십구 브릭스가 넘는 그런 복숭아를 생산했다고 너무 기뻐서 어, 그렇게 문자가 옵니다. 다른 복숭아 만원, 뭐 만원 못 받는 것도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하시는 이야기가 어, 저는 삼만 원 이상 받았습니다. 뭐 이만 몇천 원대를 받았습니다. 아, 공판장에 출하했는데 일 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가서 어, 제가 고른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고객들이 함께 보내준 기쁜 사연들을 함께 에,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언제 측정해 보셨어요?
어, 요거 한 이, 삼 일 전에 측정해봤지.
그래 얼마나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 그게, 그거는 이제 깔이 더 먼저 나가지고 위에 달린 거 빨간 거보다 아주 가무소리하게 들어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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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거를 재보니까 십오 점 팔까지 나와.
아, 십오 점 팔 영수가.
어. 몇 그램이 아니라 큰 거 같다니까.
예.
큰 거는 팔백 그램 나오더라고.
아유, 큰 거는 팔백 그램.
예, 예.
어, 팔백 그램 나오고 십오 점 팔 같으면 사장님 그걸 명품으로 들어가야 명품.
아니, 그러니까 내 하는 얘기가 이거 일반 시중에 이거 뭐 팔면은 아깝다 이런 얘기지.
음. 맞으면 시중에 아깝죠. 그거는 고당도라고 별도로 그 공판장에 그 저 경매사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거는 십오, 내가 재보는 게 십오 일에 나오는데 이거는 그 특별하게 그 고당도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좀 이야기 팔아달라고 사장님 한번 부탁을 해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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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그거를.
아니, 한번 부탁을 해야지. 이게 그래서 깔이
완전히.
예.
빨갛다 못해가지고 가무소리한 색깔 날 때.
예, 그러니까 진하게 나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당도가 그거 갖다 대니까 나오더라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그리고 과가, 과가 워낙에 커져 끼니까 이거 저 내가 이제 이 농사 져놓은 거, 이 복숭아 농사 삼, 사십 년씩 진 사람들도 내 농사 짓는 밭에 엄청 여러 명이 와서 보고 갔어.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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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 과 보고도요, 하품을 하는 게 뭐.
예.
<laughs>
어, 그렇죠. 사장님 워낙 농사를 잘 지으시니까 그렇죠. 예.
음.
그 하여튼간에 축하드립니다. 원래 지금 전부 다 뭐 십이, 십일도 안 나와가지고 난리인데 십오 점 팔 나오도록 지었으면 그거는 완전히 뭐.
어유, 예, 예,
근데 이게 속이 사장님 이야기했는데 약간 검붉은 색깔이 나면은 그 약간 떫은 맛이, 그게 뭐냐면 당도 올라갈 수 있는 그 재료입니다.
대박입니다. 예,
그 떫은 맛이.
예, 예.
그게 있어가지고 그게 당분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빨갛다 못해서 그 저 가무수리하게 깔 들어온 걸 짜게니까 속이 꼭 그 체리 있잖아, 빨간 체리.
약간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어, 어.
체리처럼 붉게 고래 되면은 이제 당도 기가 막히는.
그러니까 당도가 그렇게 나오더라고.
맞습니다. 그럼 기가 막히는 거 맞습니다. 아까 현장에서 여섯 번에 걸쳐서 적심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적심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왜냐하면은 무더위와 싸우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앉아서 밑에 있는 것을 자르고 서서 제일 꼭대기 있는 것까지 한 나무를 일일이 밑에서부터 여섯 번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복숭아 묘목이 밀식이 되고 키가 자라면서 햇빛이 들어가지 않으면 밑에 가지는 전부 다 말라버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수형을 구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까 보신 것처럼 어릴 때부터 나무가 컸을 때 이 미터 이상 자랐을 때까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다 적심을 해주면은 바람과 약이 잘 밑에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야 밑에 가지들이 마르지 않고 건강한 나무가 됩니다. 여섯 번 적심하려면 인건비도 굉장히 많이 들고 힘이 들거든요. 그래도, 어, 부신농원에서 최고의 묘목을, 어, 생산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합니다. 그래서, 어, 다른 뭐 흔한 신비, 어, 이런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묘목들을 다 그렇게 적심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아주 멋진 묘목이 생산됩니다. 어, 그리고, 어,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원래 복숭아 시장의 현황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 극조생 복숭아 시세가 좋았습니다. 뭐 유월 초에 나오는 복숭아 시세가 좋았고요. 어, 제가 있는 곳은 포항인데 포항 공판장에서, 어, 매향 복숭아가 키로당 만 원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거래가 됐습니다. 여러분, 키로당 만 원은 굉장히 비싼 가격이거든요. 어, 그 매향 복숭아는 어, 꽃이 음. 피고 난 뒤에 오십오 일에서 뭐 육십 일
그러니까 사람 들어와서 내년에는 이거 어마어마하게.
음.
사이에 수확을 하거든요.
사장님 몇 미터 간격으로 심으셨어요?
그래서 어, 사월 초에 꽃이
저는 이제 이제 두 가지 키우는 건데,
예.
피면은 오월 말에서 유월 초에 수확을 합니다.
음, 폭이 육 미터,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농사 짓기가
예, 육 미터.
육 미터에 그 간격을,
용이합니다. 그리고, 어, 조대홍 복숭아가 원래는 굉장히
예.
어, 삼 점 팔 심었나?
히트를 쳤습니다. 어, 복숭아가
어, 그게 사, 육 심었는 셈이네, 그죠? 사 미터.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조생종들은 사이즈가 보통 좋지 못한 경우가 많고, 어, 그리고 당도가 좋지 못한 경우들이 많은데, 어, 사이즈도 좋고 당도도 굉장히 좋아서 심으셨던 분들이, 어, 굉장히 호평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호평을 하고 있고, 조대홍 복숭아를 따고 어, 조금 있다가는 굉장히 좀 힘든 시기였어요. 왜냐하면은 계속 비가 오고 날씨가 좋지 않아서 어, 유월 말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칠월 이십일일 어, 전후까지 복숭아가 굉장히 좀 힘이 들었어요. 어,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기 시작하는 것들도 어, 시장에서 딱 두 가지가 어, 완전히 갈렸습니다. 맛있는 복숭아가 있고 맛없는 복숭아가 있어서 맛없는 복숭아들은 어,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뭐 몇천 원, 어, 만 원대 어, 밖에 시세를 받지 못했지요. 어, 그런데 이제 봉황이 나오면서부터 시세가 어, 두 가지로 갈렸는데, 이 봉황은 어, 굉장히 호평일색입니다. 뭐 김천, 상주에서 많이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지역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봉황은 당도가 좋다, 어, 경봉보다 낙과되는 것이 적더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털이 짧잖아요. 털이 짧고 착색이 굉장히 예, 좋습니다. 딱딱하고. 어, 그래서 봉황 때부터 어, 이제 시세가 어, 점점 좋아지기 시작하고, 어, 다른 지역에 노지 있는 경봉들이 거의 끝이 나면서부터 어, 이제 복숭아들이 점점 점점 품질이 좋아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어, 그때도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제도 뉴스를 보면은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운 칠월이었다고 어, 뉴스에서 보도를 하더라고요. 소비자들도 그렇고 농사를 지으시는 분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가 안 오고 계속 날씨가 더우면은 따뜻하면 아, 복숭아 맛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어, 복숭아가 제일 당도를 높이기 좋은 조건은 어, 일조량이 좋고 적당한 수분이 공급되고, 어, 날씨는 뭐 삼십 도에서 삼십이, 삼 도 낮에는 이런 온도가 되고, 어, 밤에는 좀 선선한, 어, 날씨가 되면은, 어, 낮에 만들어진 양분을 밤에 이 당, 당도를 올리는 데에 이 복숭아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낮에도 계속 삼십사 도, 삼십오 도의 무더위가 계속되면 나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근데 밤이 되면 이제 조금 쉬워져야 되는데 밤에도 나무가 쉬지 못하고 뭐 열대야가 계속 한 달 가까이 계속되니까 이 나무들이 밤에도 이 만들어진 양분 이것을 가지고 이 당도를 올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이 두 부류로 나누어지는 겁니다. 맛있는 복숭아, 맛없는 복숭아로 이렇게 나뉘어졌어요. 이 맛있는 복숭아, 맛없는 복숭아로 나뉘어지면서 이 가격의 갭이 굉장히 커져 버립니다. 그래서 맛있는 복숭아들은, 어, 고가가 계속 형성이 되고 맛없는 복숭아들은, 어, 상인들도 사는 것을 기피해 버립니다. 어, 그래서 가락시장 같은 데 가보면은, 어, 총을 차고 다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건 진짜 총이 아니고 이 당도 측정기를 가지고 다니시는 장사하시는, 어, 중도매인들이 많습니다. 경매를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어, 이 복숭아를 쭉 둘러보고, 어, 비파괴 검사 당도 측정기로 쭉쭉쭉쭉 찍어보면은 맛있는 복숭아, 맛없는 복숭아가 딱 나뉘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그분들이 그 당도를 측정해 보고 난 다음에 맛있는 복숭아들은 당도를 좀 높게 측정하고, 아, 맛없는 복숭아들은 아주 싼 가격에 형성이 돼버려요. 그래서 어, 저도 시장이 어떻게 되느냐, 뭐 가락시장 시세도 보고 농, 이 농가들에서 오는 시세도 보고 마트에도 한 번씩 나가봅니다. 그런데 마트에 가보니까 이마트에 그렇더라고요. 포항에 어, 이동에 이마트가 있는데 가보니까 당도 선별이라고 해놓고 십 브릭스 이상 십일 브릭스에 따로 이렇게 팔더라고요. 여기는 십 브릭스, 여기는 십일 브릭스. 제가 생각하기에 십일 브릭스는 뭐 그나마 괜찮지만 십 브릭스 뭐 그나마 백도는 괜찮거든요. 그런데 황도는 또 그보다 당도 또 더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당도는 황도는 십 브릭스 이하로 떨어지면 씹은 맛이 많이 나고 떫은 맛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야간 계속해서 날씨가 더우면 황도를 기피하는 현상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백도를 좀 더 선호하는 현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들이 어떻게 농사를 짓구나 고전을 하는구나. 그래서 전화가 오면은 아, 당도를 올리는 법을 제가 또 이렇게 알려드리고, 아, 그러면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고객들이 아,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당도 올리는 법을 알려드리니까 좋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묘목을 판매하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제일 기분 좋은 소식이, 아, 그런 소식입니다. 저희가 복숭아를 판매를 하면 그 복숭아를 어, 갖고 가셔서 수확을 하고 그 수확을 해서 판매를 했는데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소득을 많이 올렸다 이야기하면 묘목 판매하는 업자 가장 기쁜 그런 일이잖아요. 가장 기쁜, 저는 기쁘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자꾸 문자가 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경매를 받는데 얼마가 왔습니다. 어, 시세가 얼마 형성됐습니다. 어, 그래서 문자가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아, 그 문자를 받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 영수복숭아가 특히 그렇고 부흥복숭아가 지금 그렇거든요. 영수복숭아는 어, 복숭아 하는 큰 작목반에 복숭아 연합회 또 부회장 하시는 분이 복숭아도 또 한 상자 보내오시고 그 소식을 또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뭐 다른 복숭아는요 지금 가격이 없습니다. 만 원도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만 얼마 좋아봐야 만 얼마 나오는데 뭐 십삼과 이내는 뭐 삼만 몇천 원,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삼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 밑에 것들도 이만 몇천 원대 형성됐습니다. 제가 일 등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뭐 계속 그렇게 시세가 형성됐다 그러더라고요. 문자가 몇 통 들어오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문자가 몇 통 들어오고 난 다음에 어, 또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어, 전화를 받았습니다. 일을 하다 전화를 받으니까 어, 김천에 계시는 마이스터 회장님이었습니다. 정말 연구를 많이 하시고 전국적으로 복숭아 기술을 보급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시고 복숭아 대학에 강의를 하시고 하시는 그런 회장님이셨어요.
문자가 떠 왔는데 부흥복숭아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부흥복숭아의 당도를 측정했는데 그 당도 측정했는 어, 사진이 두 장 왔더라고요. 한 개는 비파괴 당도 검사기, 한 개는 어, 즙을 짜서 하는 검사기로 이렇게 검사를 해서 어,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복숭아가 맛이 없다 그러고 전부 다 맛이 없어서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부흥복숭아가 십팔 점 오, 십구 점 몇 브릭스가 나온 그 사진이 두 장 온 거예요. 그것도 복숭아의 뭐 문외한도 아니고 우리나라의 최고 전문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복숭아 마이스터 회장님이 아, 그런 문자를 보내주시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 가락시장에 가면은 뭐 다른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어, 복숭아를 사시는 분들 중에 고당도 복숭아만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총을 차고 다녀요. 뭐 총 하니까 여러분 깜짝 놀라실 텐데. 당도를 측정하는 비파괴 당도 검사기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어, 복숭아 좀 좋아 보이고 품질이 좋아 보이는 걸 가면서 이렇게 총으로 뚝뚝 쏴버리면은 그 당도가 얼마가 나오는지가 그대로 탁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은 아, 고당도 나오는 복숭아들만 특별히 더 좋은 시세를 주고 구입을 해서 아, 그것을 어, 고급 상품을 찾는 분들에게 이렇게 공급을 하거든요. 그런데 십팔 브릭스, 십구 브릭스 나오면 그분들이 얼마나 사고 싶겠습니까? 얼마나 그런 것들을 고객들에게 공급해드리고 싶겠어요? 저도 십팔 브릭스, 십구 브릭스 복숭아 먹으면 깜짝 놀라거든요. 십육만 돼도 완전 꿀이잖아요. 십사만 돼도 맛있습니다. 십삼도 맛있어요. 원래는 십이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회장님에게 전화가 와서 통화를 했더니만, 아, 정 사장, 아, 복숭아가 너무 좋아. 복숭아 대박이야. 막 이렇게 싱글벙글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와, 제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해서, 아, 이 복숭아가 맛없는 이 시기에 이렇게 맛있으면은, 아, 농가에서 진짜 대박이겠구나라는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아, 정말 감사하다, 정말 너무 좋다라는 그런, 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복숭아가 여러분 굵기가 또 작은 것도 아닙니다. 그 복숭아가 사이즈 또한 엄청나게 커서 육백 그램, 칠백 그램 나오는 그런 사이즈거든요. 딱딱하잖아요. 딱딱하고 사이즈 좋고 그 당도가 나오는 그런 복숭아가 어디 있습니까? 다른 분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 복숭아 뭐 어떻게 파셨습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은 팔월 한 이십사일, 이십오일부터 부흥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따잖아요. 복숭아 어떻게 파셨습니까? 물어보면은 공판장에 얼마나 나옵니까? 공판장에 팔았다는 사람 거의 잘 못 봅니다. 왜냐하면 워낙 맛있고 굵고 딱딱하니까 서로서로 달라고 해서 뭐 공판장에 나갈 게 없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그런 생각을 해요. 어려울 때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그런 사람 빛이 되잖아요. 특히 이렇게 기후가 안 좋고 농사 짓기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그렇게 맛이 좋은 복숭아, 아, 우뚝 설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농가들이 계속 자꾸 전화가 오면은 제가 말씀드려요. 이렇게 농사를 짓습니다. 어떻게 농사를 짓습니다. 근데 굉장히 안타까운 분들이 이제 알프스 왕자를 심은 지 삼 년 됐고 그 심은 고객이 이제 삼 년 차가 되어서 출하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들이 잘 모르셔요. 그래서 오셔서 어, 수형은 어떻게 해야 되고 전정은 어떻게 해야 되고 적심은 어떻게 해야 되는, 되는지를 어, 상세하게 어, 지난번에도 알려드리고 또 다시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어, 그분이 하시는 이야기가 뭐 제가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뭐 서울도 아닙니다. 영천에 있는 공판장이 출하를 했는데 첫 출하를 하니까 사만 원 받다 그러더라고요. 벌써 그 출하를 시작한 지가 한 보름이 넘었죠. 보름에서 이십 일 가까이 다 돼 가는데 첫 출하를 사만 원 하고 점점 점점 계속 가격이 올라가더래요. 왜냐면 품질이 워낙 좋고 그분 하시는 이야기는 자기는 자두 전체, 복숭아 전체 중에서 이만큼 맛있는 과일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것을 출하를 했는데 며칠 전에 마지막 따서 어제 마지막 출하를 하고 며칠 전에 어, 출하한 것을 가격을 받았는데 오 킬로그램에 십일만 몇천 원 받고 그 밑에 하품은 팔만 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깜짝 놀랄 가격이잖아요. 그럼 이 어려운 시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품질 굉장히 고품질의 과일을 생산하면 어려운 시기고 다른 사람이 안 낸다 할 때 이때 더 빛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 오늘도 포도묘를 또 아, 많이 심으셨어요. 그래서 어, 저도 그렇지만 우리 농가들도 함께 힘을 합쳐서 어, 기후를 이겨내고 기후를 잘 극복하고 최고의 농사를 지어서 어, 정말 농촌이 부자가 되는 어, 그런 어, 꿈을 함께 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